200% 만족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음식과 접객과 서비스, 색다른 경험을 선사를 해준다라는 거죠. 프랜차이즈에서는 절대 따라할 수 없는 것들이에요. 직함은 대표인데 실상은 본사의 노예가 될 수 있죠. 초격차 창업. 제가 오늘 프랜차이즈 창업과 초격차 창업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프랜차이즈 본사의 노예로서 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오늘 시장 앞에 나와 있는데 초격차 창업을 얘기하기 딱 좋은 사례가 있어서 오늘 그 매장을 보여드리면서 초격차 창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시장 안에 어떻게 장사를 하고 있는지 엄청나게 깜짝 놀랄 아이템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여기는 전형적인 시장입니다. 이런 곳에서 어떤 아이템으로 장사를 했길래 제가 초격차 창업이라고 부르냐 하면 아마 여러분들은 상상하지도 못할 어떤 아이템인데요. 창업비도 초격차고요. 운영 형태도 초격차고요. 운영하시는 분들도 초격차입니다. 초격차라는 게 삼성에서 썼죠. 초격차라는 단어를 썼을 때 2등에서 1등이 되고 2등이 따라오지 못할 정도의 엄청난 간극을 벌리는 그런 전략을 초격차라고 부르는데, 사실 외식업이 돈만 많이 있다고 해서 모든 게 해결되는 구조는 아니거든요. 3억씩 5억씩 투자하셔도 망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오늘 보여드릴 아이템은 진짜 소자본입니다. 프랜차이즈 창업이 본사의 노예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그렇게 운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런 형태의 창업도 있다라는 걸 좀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제가 들어올 때 보셨겠지만 여기는 시장입니다. 전형적인 시장인데 여기에 굉장히 의외성 있는 공간이 지금 펼쳐졌죠. 이런 공간을 구성을 한다는 것 자체가 초격차인 거죠. 이런 상권과 입지에 다찌바 형태로 오마카세 매장을 운영한다는 것 자체가 엄청나게 일반 자영업자분들과 격차를 벌이는 겁니다. 우리가 프랜차이즈 창업을 하다 보면 굉장히 뻔한 창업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왜냐하면 대중성을 가미한 창업을 해야 되는 게 프랜차이즈 본사이고, 그러다 보니까 좀 대중성 있는 정해진 조건들에 의해서 좀 창업을 하는데, 지금 이 매장 같은 경우는 사실 여기가 전집이었어요. 오마카세 형태의 다찌바를 만들면서 유일무이한 그런 브랜드로 탄생을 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시장 안에 이런 게 있다는 게 두 가지 측면에서 큰 포인트를 가지고 있어요. 한 가지는 아까 말씀드렸던 의외성. 이 의외성에 그냥 놀라는 것뿐만 아니고 이 브랜드를 경험을 하고 나면 엄청나게 큰 호혜성도 동시에 느낍니다. 이 호혜성이라는 거는 상호성의 법칙이라고 좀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 200% 만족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음식과 접객과 서비스, 색다른 경험을 선사를 해준다라는 거죠. 일단 뭐 왔으니까 음식을 한번 먹으면서 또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여기는 100% 예약제로만 진행이 되고요. 굉장히 프라이빗하게 좀 먹을 수 있고, 대신에 가격은 또 엄청나게 저렴해요. 1인당 39,000원입니다. 저희 음식, 네. 생맥주 되나요? 저는 에델바이스 한 잔 주시고요.
취나물 준비되어 있고요. 무채장아찌고요. 그리고 참외랑 파프리카로 만든 사라다예요.
아, 감사합니다.
음식 준비해드릴게요.
네.
이렇게 individual하게 접근이 가능하다 보니까 모든 음식에 대한 설명을 할 수 있어요. 예전에 10만원짜리, 20만원짜리 오마카세, 코스 이런 것들을 많이 경험을 해봤잖아요. 근데 그 가격의 4분의 1 수준의 어떤 한식 오마카세를 즐길 수 있는 주점 형태의 다치바가 되는 거죠.
이쪽으로
네.
입니다.
에델바이스. 사실 생맥주 20리터짜리는 팔기가 힘들 수 있거든요, 일반 주점에서도. 그래서 여기는 이제 블레이드 형태로 해서 8리터 정도짜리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맛이 엄청 좋아요. 하이네켄도 마찬가지인데요. 코스트코 같은 데 가면 keg 팔잖아요. 그것하고는 맛 차이가 확연히 납니다. 일반 업장에서는 저런 블레이드 형태로 서비스를 하면 좋은데, 저렴하게 구매하면은 뭐 100만원 언더로도 구매하시는 분들이 있긴 한데, 뭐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이제 렌탈 형태로 그냥 지원을 해주는 거죠. 대리점에서.
네, 김부각 명란마요 소스 찍어 드시고요.
감사합니다.
현미뻥튀기는 조금 이따가 육회 드릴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육회를 뻥튀기에 올려 드시면 돼요.
고맙습니다. 본사의 노예가 되고 있는 자영업자분들, 모든 프랜차이즈가 그렇다라는 건 아니고 일부의 프랜차이즈겠지만 그런 분들이 한번 경각심을 가질 수 있는 브랜드 운영 형태가 아닐까 싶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참고로 이 브랜드는 저희 B2K 브랜딩에서 컨설팅을 해서 런칭한 브랜드입니다.
여러분, B2K 브랜딩이 드디어 제주도를 갑니다. 지난 3년간 약 1,500명 정도가 열광한 바로 그 세미나가 드디어 제주도를 가게 되었습니다. 똑똑한 사장들의 모임 자영업 전문 세미나.
B2K 브랜딩이 주최하는 똑똑한 사장들의 모임이 제주도에서 드디어 여러분들 만나게 됐습니다. 2024년 9월 9일 월요일 제주 상공회의소 국제회의장에서 B2K 브랜딩 똑사모 세미나가 시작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자세한 사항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퇴근 후에 이렇게 한 잔 먹으면 이거 뭐 미치죠. 여기 보시면 섬세한 브랜딩 작업까지 했어요. 불티나 이모네전의 엠블럼과 폰트 로고를 같이.
소고기 육회 준비해 드릴게요. 육회에 올라간 거 백목이버섯이에요.
네.
목이버섯 식감도 좋고 육회랑 잘 어울려서 같이 떠서 드시면 되시고요.
그게 왜 이렇게 싱싱해 보여요?
육회는 저희 오늘도 바로 앞에 있는 정육점에서 매일 쓸 딱 양만 썰어주시거든요. 그리고 어머니가 덩어리로 받아 직접 쓸어서.
이 시장에 있다라는 장점 자체가 그것도 하나의 초격차가 되거든요. 여기에 있는 대부분의 식재료가 그날그날 바로 시장에서 공수할 수 있는 굉장히 fresh한 식재료들이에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고깃집이 아닌 이상 일반 주점에서는 보통 다 냉동 육회를 쓰는데, 사실 그 냉동 육회 때문에 손님이 떨어져 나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시장 안에 있는 초격차 창업에 굉장히 큰 장점이 되는 거죠. 프랜차이즈에서는 절대 따라할 수 없는 것들이에요. 이건 이제 하나의 여담인데요. 오마카세 코스를 먹다 보면 개인 취향에 안 맞는 안주들이 나올 때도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굉장히 개인화된 커스터마이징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육회를 못 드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거든요. 그럼 육회 코스가 그냥 스킵이 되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육회를 주방에서 볶아주셨어요. 이 볶은 육회를 먹고 굉장히 만족해 하셔서 이제 리뷰에도 남기시고 하면서 재방문을 또 하게 된 훈훈한 스토리도 꽤 많답니다. 그러니까 육회뿐만이 아니겠죠. 모든 안주들이 개인의 커스터마이징 돼가지고 나온다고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객단가가 이제 높을 수밖에 없는데요. 39,000원에 100% 예약제로 이제 진행을 하기 때문에 기본 단가는 39,000원인데 세계 맥주라든지 사케라든지 위스키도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기본 5, 6만 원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시간 단위로 봤을 때 월 풀로 만약 예약이 차게 되면 굉장히 큰 순수익을 올릴 수 있는 그런 구조 설정이 되는 거죠. 처음부터 구조를 잘 못 짜고 들어가면은 잘못된 프랜차이즈는 실제로 본사의 노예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이 브랜드가 가맹사업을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 브랜드를 창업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형태의 초격차 창업도 있다. 그러니까 돈이 많아서 초격차 창업이 아니라 새로운 형태의 의외성과 호혜성을 주는 가치 있는 브랜드를 조금만 노력을 하시면 만들 수 있다라는 그런 좀 표본을 보여드리고 싶은 부분이 좀 있는 겁니다. 처음부터 이런 100% 예약제를 하다 보니까 사실 매출이 빠르게 올라오진 않았어요. 하지만 본질을 계속 다지는 기간이 있었죠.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처음에는 힘들었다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100% 예약제로 하면서 플레이스 지수의 어떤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사람들이 그 예약을 하고 예약 리뷰를 남기게 되면서 지수가 계속 천천히 올라가게 된 거죠. 본질이 많이 갖춰졌을 때 마케팅으로 터트리는, 실제로 얼마 전에 이제 신기루 씨가 왔다 가면서 조금 바이럴이 되면서 만석으로 계속 예약이 들어오고 있는 상태이기도 해요. 제가 오늘 촬영을 할 때도 원래는 테이블을 다 비우고 조용한 공간에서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 부득이하게 영업에 방해가 되면 안 되기 때문에 풀 만석 지금 예약인 상태에서 허락을 좀 득해서 이렇게 촬영하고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에서 많이 말씀드렸던 뭐 뽑기 이벤트라든지 네이버 플레이스 알림받기라든지 다양한 이벤트들을 하면서 이제 손님분들께서 기다리는 시간을 좀 압축해서 줄여나가는 그런 작업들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따가 다시 또 이 한복을 입으신 아리따우신 우리 사장님께서 잔술이라든지 이런 것들 또 테스트 시험을 해주시는데, 우리가 이런 매장 구조를 짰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1대1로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접점들을 만들어 놓는 거죠. 그렇게 시음을 하고 실제로 그 술을 구매하게 되고 사 먹게 되고 하면서 테이블 단가, 객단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게 됩니다. 거기에는 칵테일이 있을 수도 있고 전통주, 막걸리가 있을 수도 있고요. 위스키가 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사실 소주보다 단가가 너무나 높이 올라가기 때문에 5,000원, 10,000원 수준이 아니게 되는 거죠. 연장선상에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계속 individual한 서비스 접객에 대해서 좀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네이버 예약을 할 때 뭐 생일인 거를 좀 알려주게 되면 이런 육회에 촛불 같은 것들이 또 서비스로 나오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서비스라기보다는 손님의 기분을 좋게 만들어 주는 거죠. 촛불에 불 하나 붙였을 뿐인데 굉장히 감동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퍼포먼스적인 부분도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 불티나이모네전 오마카세 인스타그램 계정에 가보시면 손님들과 일어난 여러 가지 다양한 에피소드들을 계속 내러티브 있게 연재를 하고 있어요. 그런 것들을 보고서도 손님들이 유입이 되기도 합니다. 본질을 굉장히 잘 다져 놓았더니 웬만한 주변의 프랜차이즈 브랜드 못지않게 장사가 잘 되고 웬만한 프랜차이즈 브랜드는 따라할 수 없는 그런 구조를 갖추게 되는 거죠. 어떤 프랜차이즈 브랜드가 이 브랜드를 따라할 수 있겠어요? 시장에 오픈해서 시장에 있는 굉장히 신선한 식재료를 이용해서 오마카세 형태로 접객을 하고 서비스를 한다. 그리고 고급 술들을 판매해서 객단가, 테이블 단가를 올린다. 아무나 할 수 있는 그런 형태는 아닙니다. 중요한 건 이 브랜드를 B2K 브랜드에서 만들었다는 거, 이거 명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직 코스가 끝난 게 아닙니다. 아직 한참 남았어요. 보통 제가 매장의 스토리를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여기도 술이 있는 메뉴판에다가 스토리를 적어놨어요. 보시면 과거 이 장소에서 발렌타인 상호의 옷가게를 운영했습니다. 그러니까 최초의 매장은 옷가게를 운영하셨었어요. 발렌타인이라는 상호는 이모의 결혼기념일인 2월 14일 발렌타인데이를 의미합니다. 발렌타인처럼 오랜 시간 동안 숙성된 음식을 하고자 합니다. 짧은 글인데 이 불티나 이모네전이 어떻게 탄생되었는지에 대한 어떤 내러티브, 서사를 좀 얘기를 해주는 부분들이 있는 거죠. 스토리라고 해서 엄청 대단하게 파격적인 그런 스토리가 필요한 게 아니고요. 이 브랜드가 어떻게 생겨나는지 그런 것들을 얘기해주는 몇 개의 문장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장님께서 한복을 입고 이제 서빙을 해주시는데요. 굉장히 매장과 잘 매치가 되는 유니폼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보통 유니폼이라고 하면 쿠팡에서 유니폼 쳐가지고 천편일률적인 유니폼을 입고 일을 하시거든요. 그러지 마시고 우리 매장의 엠블럼이나 로고나 그런 형태가 들어간 우리 매장 브랜드와 어울리는 유니폼을 입으시면 훨씬 더 손님들의 뇌리에 좀 더 기억이 많이 남게 되는 유니폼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우동전이랑 같이 드시면 좋을 어리굴젓이고요. 지금 동그랑땡은 두부 들어있지 않고 고기로만 이루어져 있어요. 육즙 즐기시면 되시고요. 깻잎고추전에도 같은 속 들어있고요. 그리고 꼬치전, 호박전 준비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어리굴젓은 동그랑땡이나 꼬치전 위에 올려서 같이 드시면 되세요.
감사합니다. 의외성과 호혜성이 있다는 건 지금 시대의 마케팅의 거의 8할을 차지하고 있는 인플루언서라든지 유명한 사람들이 우리 매장을 찾아줄 가능성을 굉장히 높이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콘텐츠가 필요하고 우리는 그런 의외성 있고 호혜성 있는 콘텐츠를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가 제안했을 때 받아들여질 가능성이 굉장히 큰 거예요. 그게 이제 비용을 들이는 마케팅이 아니고 브랜딩, 가치를 통한 제안을 하게 되는 거죠. 그들이 필요한 니즈는 콘텐츠이고 우리는 그 콘텐츠를 제공해 줄 수 있기 때문에 마케팅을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그런 구도가 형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매장 같은 경우도 많은 인플루언서 분들이 다녀갖고 자연스럽게 바이럴이 되는 그런 구조를 좀 갖춰나가고 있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전이 나왔죠. 기름기가 많고 살짝 느끼할 수 있는 전이 나왔고, 그 다음이 바로 이 무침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이제 매콤한 형태로 일부러 중간에 넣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들어가게 되면 다시 또 전을 먹게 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되는 거죠. 근데 이게 다 끝이 아닙니다. 실제 메인 요리가 남았어요. 감사합니다.
저희 오늘 오징어찜 준비해 드릴 거고요.
와,
야채랑 같이 해서 쪄서 준비해 드릴게요.
이것도 다 여기 시장에서 엄청 싱싱해 보이네요.
네, 오늘 시장에서 바로 사온 거예요. 네, 이거 숙회로 드셔도 되시고 좀 더 남으시면 미나리 무침해
여기가 1인당 39,000원을 책정을 해놨는데 사실은 몇 가지 서비스를 곁들이고 10,000원을 더 올려도 되는 구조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자면 착석했을 때 따뜻한 물수건이 나오고 밀크시슬이나 숙취해소제 같은 어떤 영양제가 하나 같이 나오고, 다 먹고 나서 집에 갈 때 뭔가를 손에 쥐어줄 수 있는 그런 구조를 하게 된다면 사실 5,000원, 10,000원 올리는 건 크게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은 저희가 테스트 기간이기 때문에 39,000원으로 책정을 해놨지만 조금 더 고급스럽게 가기 위한 과정을 밟아나가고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상권적인 입지적인 부분 때문에 39,000원의 한계를 돌파하느냐 못하느냐가 어떻게 보면 이 브랜드를 발전시킬 수 있느냐 발전시키지 못하느냐의 어떤 큰 관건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매장의 메뉴적인 USP라고 할 수 있는 동그랑땡을 한번 먹어볼게요. 신기루 씨가 엄청 극찬했었다. 근데 이 동그랑땡은 사실 저희가 만든 건 아니고 원래 이 대표님이 워낙 전을 잘 부치는 분이시기 때문에 어머님께서 또 엄청 전에 대한 전문가세요. 무침을 꼭 먹어줘야 됩니다. 자, 오늘 저희 B2K 브랜딩이 새롭게 만든 불티나 이모네전 오마카세 버전을 좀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일부 프랜차이즈의 노예가 되신 분들은 다음에 혹시나 창업을 하실 때 이런 본인만의 브랜드를 만든다는 생각을 하시고 의외성과 호혜성에 좀 중심을 두시고 그래서 브랜드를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장사라는 걸 한다라고 생각했을 때 장사라는 키워드 때문에 비즈니스를 너무 쉽게 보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러지 마시고 장사라는 키워드보다는 사업이라는 키워드를 대입을 하시고 그러고 나서 나만의 브랜드를 만든다는 생각으로 접근을 하시면 이런 좋은 브랜드를 만들 수 있는 계기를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실제 여기도 혼자서 왔다 갔다 하면서 <laughs> 수백만 원의 매출을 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브랜드를 만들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시고 첫 번째 실패는 내가 지금 잘 되고 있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창업을 하실 때는 좀 더 진보된 그런 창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권프로였습니다. 들어갈게요. 오, 어서오세요. 저희 불티나 이모네전 오마카세 버전의 우리 전체적인 공간을 담당한 우리 B2K 브랜드의 김도현 대표. 예, 오늘 같이 오랜만에 온 김에 한잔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들어갈게요. 빠이빠이. <laughs>